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늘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누게 될 욥기 38장 22절로 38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의 말씀이 무엇인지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계속해서 어제 나누었던 욥기 38장 1절로부터 21절까지 전반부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과 오늘 22절로 38절까지 기록된 메시지는 동일한 메시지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욥과 욥의 친구들이 논쟁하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지혜를 뽐내고 그 지혜를 가지고 서로를 정죄하며 서로가 서로를 반목하고 있었던 우리 욥기의 전반적인 상황 속에서 우리는 인간의 지혜와 인간의 경험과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자신들의 삶의 능력으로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분쟁과 또 사람과 사람 사이의 문제를 온전하게 해결할 수 있는 해결 능력이 없다고 하는 것을 욥기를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바로 이 시점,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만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문제들, 특별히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우리가 얽혀있는 모든 문제들은 해결되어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본문에 기록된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질문이 계속되어지는 것을 봅니다. 어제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았듯이 하나님은 욥과 세 친구와 엘리후에게, 특별히 욥에게 계속해서 질문합니다. 네가 눈 곳간에 들어갔었느냐? 우박 창고를 보았느냐? 내가 환난 때와 교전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남겨두었노라. 눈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우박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하나님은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천지를 운행하시고 주관하시는지 욥 네가 아느냐? 하나님 이렇게 물으시는 것입니다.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천지 만물을 운행하시는 창조의 섭리와 경륜을 깨달아가는 것. 그래서 제가 일전에도 설교 시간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설명하신 메시지가 아니라 선포하신 메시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이 창조의 원리를 우리가 납득하고 이해하고 우리의 가지고 있는 지식과 지혜로 하나님이 창조해 놓으신 이 창조의 질서를 이해해라, 이렇게 주신 창세기 1장 1절의 메시지가 결단코 아닙니다. 어떻게 해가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별과 달들을 주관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우주 만물을 만드셨는지, 그리고 인간은 어떻게 창조되었는지, 지금 지구상에 살아 숨쉬고 있는 모든 생태계들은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시고 창조하셨는지, 바람과 비와 또 이 모든 우주 만물이 운행되어지는 이 물리적인 원리를 우리가 이해하고 우리의 머리로 알아듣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창세기 1장 1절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믿음의 대상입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것이 믿어지느냐 믿어지지 않느냐로부터 우리의 신앙이 시작되어지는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이 창세기 1장 1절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창세기 1장 1절에 대하여 반감을 갖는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의 머리와 자신들의 학문과 자신들의 지혜로 이것을 이해해 보려고 노력하다가 헛수고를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만들어진 것, 이것은 이해의 영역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영역이요. 또 하나님이 어떻게 인간을 창조하셨는지 우리가 이것을 안다고 하는 것은 이해와 학습과 공부와 경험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이것은 영적인 삶의 문제요. 또 믿음의 문제요. 신앙의 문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보면 대단히 많은 질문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계속해서 22절부터 38절까지 하나님은 계속해서 욥에게 묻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지금 이 메시지를 보아도 이 문제를 다 하나님 앞에 설명하고 하나님 앞에 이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떻게 답해야 할지 도무지 우리의 상식과 지금 발달한 과학 수준으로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오늘 본문 앞에 놓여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욥기에서도 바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을 체험하고 경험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모든 삶의 지혜와 정답과 해답이라고 하는 것을 욥기는 계속해서 증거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아느냐 알지 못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험했느냐 경험하지 않았느냐의 문제라고 하는 것을 이 욥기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욥과 그의 세 친구들, 그리고 엘리후라고 하는 또 지혜자가 또 등장을 해서 욥기에 등장하고 있는 이 사람들의 삶의 지혜를 우리가 욥기를 통해서 보았는데 대단히 칭찬할 만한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대단히 칭찬하고 대단히 그 지혜가 대단히 훌륭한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고 한다면 이들의 지혜가 아무리 출중해도 하나님의 창조 원리조차도 이해할 수 없는 이러한 연약한 우리의 존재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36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보면 가슴 속의 지혜는 누가 준 것이냐? 수탉에게 슬기를 준 자가 누구냐? 지혜에 대한 두 메시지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가슴 속의 지혜는 누가 준 것이냐? 수탉에게 슬기를, 지혜를 준 자가 누구냐? 또 37절에도 누가 지혜로 구름의 수를 세겠느냐? 누가 하늘의 물주머니를 기울이겠느냐? 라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결국 오늘 본문에 기록된 메시지를 잘 살펴보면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혜, 하나님을 경험하는 지혜, 이것이 우리 삶의 자리에 정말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인간의 지혜와 인간의 경험과 기술과 실력으로 해결될 수 없는 너무나도 많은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경험하고 있는 이러한 삶의 경험을 통해서도 우리가 갖고 있는 경험치, 한계, 능력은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인가, 얼마나 허무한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작은 지혜를 주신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 지혜를 귀히 여겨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자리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거룩하고 복된 삶의 자리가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